사과 보상이 또 떴습니다. 짜잔! 챔피언 버닝 오류 사과 보상. 메이플이 시작되면서 챔피언 더블업 오류와 현재 메이플 핸즈 플러스 메이플 옥션 기능 일시 제한, 메이플 핸즈 관련돼서 오류가 있어서 기능이 정지됐었는데요. 현재 챔피언 더블업 이벤트 참여 일시 제한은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챔피언 버닝 오류 사과 보상을 줬는데요. 오늘 이월 이십목요일 오후 네 시 오십팔 분부터 삼월 오일 수요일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이 주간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요 마을 헤네시스 이름 없는 마을 세르니움 광장에서 메이플 아이디당 일 회 수령 가능하고요. 브이아이피 부스터 경험치 세 배 쿠폰 삼십 분짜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챔피언 더블업 오류는요, 오전 열 시 패치 후에 오십팔 분경부터 이벤트 참여가 일시 제한됐습니다. 문제에 대한 내용은 나오지 않았지만요, 관련된 문제는 챔피언 버닝 선택을 하는데 챌린저스 월드의 캐릭터가 그 아이디 내에 있는 챌린저스 월드의 챔피언 캐릭터가 떠야 되는데 넥슨 아이디랑 연동돼 있는 다른 메이플 아이디에 있는 챌린저스 월드 캐릭터가 뜨는 뭐 이런 오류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런 오류가 있었다는 제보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완료가 돼서 정상화 됐다고 하네요. 챔피언 버닝 신중하게 진행하시고요. 사과 보상도 달달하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메이플 나우 사과 보상 안내도 있는데 이것도 이번 주 수요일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메이플 나우 사과 보상 아직 받지 않으신 분들은요, 엔피씨 운영자를 통해서 다양한 보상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